연일 계속되는 폭염 속에 당진의 한 대장간에서는 1,500도에 달하는 열기를 이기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더위와 맞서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대장장이의 모습을 전해드립니다.
건설 현장 노동자들도 무더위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물과 그늘, 휴식시간 보장 등 온열질환 예방을 위한 기본 수칙 준수 여부를 집중 점검하고 있습니다.
서산에서 새벽에 국도 갓길을 걷던 20대 남성이 25톤 화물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화물차 운전자는 어두워서 보행자를 미처 보지 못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홍성군이 신청사 건립 공사 입찰 방법을 기존 분리발주에서 통합발주로 변경했습니다. 앞서 세 차례 입찰 공고에서 모두 유찰된 신청사 건립이 속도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바깥에 그냥 서 있기조차 힘든 찜통더위가 계속되고 있죠. 이런 날씨에 매일 불과 마주하면서 일을 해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네, 바로 전통 대장간입니다. 한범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풀무질로 바람을 불어넣자 화로가 달아오릅니다. 어느새 불이 활활 타올라 1,500도에 다다르고 그 속에 쇳덩이를 집어넣습니다. 60년 넘게 불과 씨름한 대장장이에게도 한여름 작업은 여전히 고됩니다. 이렇게 불 앞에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엄청나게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고 온몸에 땀이 금세 흐르기 시작합니다. 호미부터 주방용 칼까지 온갖 종류의 농기구와 생활도구가 이곳 전통 대장간에서 뚝딱 만들어집니다. 여름철엔 실내 열기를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 야외로 나왔지만 버티기 힘든 건 마찬가지. 해를 거듭할 때마다 기승을 부리는 폭염은 갈수록 버겁기만 합니다.
작년 여름보다 올 여름이 더 더워요. 상당히 더워요. 땀도 나고 또 머리가 어지럽고 그래서 소금을 먹고도 일하기도 하고 그래서 상당히 힘드는 일이에요. 여름에는.
그나마 더위를 식혀주는 건 낡은 선풍기 한 대가 전부입니다. 이마저도 바람을 직접 쐬지는 못합니다.
에어컨이나 이런 거는 설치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열이 뜨거우니까 뜨거운 바람이 나오고 가까이 놓고 이러면 빨리 식어서 물건을 못 만들어요.
이런 무더위에도 대장장이가 불 앞으로 향하는 이유. 값싼 중국산 물건에 밀려 대장간을 찾는 발길이 점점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조금씩이라도 해야죠. 중국산보다 한 10배는 튼튼해요. 될 수 있으면은 국산화를 많이 애용해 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숭례문 복원 과정에 참여할 만큼 실력을 인정받아 지난해 당진시 향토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70대 대장장이. 3대째 가업을 잇고 있는 그의 마지막 바람은 후계자 양성입니다.
우리나라에 대장간이 100명도 안 됩니다. 그래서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후계자를 빨리 우리나라의 전통을 살리기 위해서 후계자를 더 빨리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폭염에도 멈추지 않는 대장장이의 망치질에서 전통을 이어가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전해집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입추가 지났지만 무더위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 역시 무더위와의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네, 물과 휴식 공간 그리고 휴식 시간 보장은 공사 현장 노동자들의 안전을 지켜줄 최소한의 기준입니다. 이재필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수도권의 한 공사 현장, 노동자들이 구슬땀을 흘리며 작업에 한창입니다. 이날 이 지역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상황. 작업을 하던 노동자들이 냉방시설이 갖춰진 휴게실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공사장 한켠에 마련된 냉장고에는 물이, 제빙기에는 얼음이 마련돼 있습니다. 폭염주의보 시에는 50분 작업 10분 휴식, 폭염경보 시에는 40분 작업 20분 휴식 등 폭염 위험 단계별 작업 기준도 정해놨습니다.
네, 근로자들은 일단 다른 현장에 비해 이런 시설들이 좀 많이 잘 돼 있다 보니까 많이들 호응이 좋으시고요. 물도 사실 뭐 1인당 제한이 없이 필요한 만큼 드실 수 있으니까 호응이 많이 좋은 편입니다.
고용노동부도 폭염에 따른 공사 현장 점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과 그늘, 휴식시간 보장 등 온열질환 예방 3대 기본 수칙을 제대로 준수하고 있는지를 집중 확인합니다. 특히 노동자들이 더위를 피하고 쉽게 수분을 섭취할 수 있도록 현장 상황에 맞는 개선도 요청합니다.
목말라도 생수 한 병 가지러 내려가기가 쉽지 않은 환경이죠. 그래서 아이스박스 같은 거라도 갖다가 놓고.
휴식시간 보장 등 고용노동부에서 제시한 온열질환 예방 3대 기본 수칙은 공사 현장 노동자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입니다. 하지만 소규모 사업장에서는 이 기본 수칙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게 고용노동부의 설명입니다. 실제로 지난 5월 20일부터 8월 2일까지 질병관리청에서 확인한 온열 질환자 1,385명 중 31.9%가 실외 작업장에서 발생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저희 온열질환 예방 가이드가 권고 수치라고 보고 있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신데, 이건 휴게시설의 그 지침상으로 돼 있고 법령상으로 약간 하한치라고 볼 수 있는, 최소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같은 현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다른 현장이고 다 다른 현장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 조건에 맞춰서 그 하한치를, 최소치를 만족하고 그 현장 여건에 맞춰 조정을 해야지.
물과 그늘, 휴게 시간만 제대로 지켜도 공사 현장 노동자들의 온열 질환을 막을 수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이재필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18일 새벽 0시쯤 서산 인지면 인근 왕복 2차로 국도 갓길을 걷던 20대 남성이 25톤 화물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화물차 운전자는 음주 상태는 아니었지만 어두워서 보행자를 미처 보지 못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사 혐의로 화물차 운전자를 입건하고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18일 낮 1시 반쯤 당진 영덕고속도로 대전 방향 면천나들목 부근에서 승용차와 탱크로리가 추돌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에서 불이 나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여성 운전자 한 명이 숨졌습니다. 고속도로 순찰대와 소방당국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홍성군 신청사 건립이 공사 입찰 방법을 기존 분리발주에서 통합발주로 변경하면서 속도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홍성군은 최근 신청사 건립과 관련해 전기와 정보통신, 소방공사를 포함한 전문 건설업을 통합 발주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11월 입찰 공고를 시작으로 내년 상반기 시공사를 선정해 착공에 나선다는 계획인데요. 앞서 군은 지난 3월부터 6월까지 세 차례에 걸쳐 시공사 선정을 위한 입찰 공고를 냈지만 모두 건설사가 참여하지 않아 유찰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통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충청남도 경찰청 박기량 경장입니다. 사고 현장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교통안전 수칙을 점검해보는 시간. 오늘의 첫 번째 사고 영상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지난해 12월 새벽 시간대 논산의 한 교차로 황색 점멸 신호가 운영 중인데요. 블랙박스 차량이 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행자를 충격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보행자 보호 의무가 점차 강화되고 있습니다. 밤 시간대에 운전을 할 경우 시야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서행하면서 좌우 전방을 살피는 안전운전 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또 다른 보행자 사고 영상 이어서 보겠습니다. 지난해 10월 논산의 한 도로, 블박 차량이 좌회전해 골목으로 들어가려다 보행자를 충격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빠져나가는 차는 살폈지만 길을 건너던 보행자는 놓친 건데요. 운전자는 보행자를 보호하고 우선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항상 전방 주시를 철저히 하면서 진행 방향으로 보행자가 있는지 확인한 후 통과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지난 4월 아산의 한 도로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좌회전 차선으로 들어갔던 블랙박스 차량이 직진 차로로 진로를 변경하려는 순간 직진 진행 중이던 승용 차량 측면을 충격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잘 모르는 길을 찾아가느라 우왕좌왕하다 일어난 사고였는데요. 초행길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유를 갖고 서행하는 겁니다. 휴가철을 맞아 많은 분들이 초행길에 나서게 될 텐데요. 안전운전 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 블랙박스로 본 교통안전 박기량 경장이었습니다.
당진 등 화력발전소가 있는 전국 8개의 시군이 석탄 화력발전소 폐지 지역 지원을 위한 특별법 제정 촉구에 나섰습니다. 이들 기관은 17일 열린 석탄 화력발전소 폐지 지역 지원 특별법 제정 입법 토론회에서 지원을 촉구하는 공동건의문을 산업통상자원부 등 관련 기관에 전달했습니다. 충남에선 오는 2025년 태안 1, 2호기 폐쇄를 시작으로 당진과 보령 등에 있는 발전소 12기가 순차적으로 문을 닫습니다. 예산군이 독립유공자 유족과 배우자에게 약제비 등 의료비를 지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보훈지청에서 독립유공자 유족임을 확인받은 후 군에서 진료증을 발급받아 이용하면 되는데요. 1인당 연간 최대 100만 원이 지원되며 지정된 병원과 약국 이용 시에만 적용됩니다. 충남과 대전 내 지정된 병원은 모두 20곳, 약국은 55곳입니다. 서산시가 다음 달부터 응급안전 안심 서비스를 조손가정과 노인 부부 가구 등에도 제공합니다. 독거 노인 등에만 제공하던 해당 서비스는 정보통신 기술 장비가 쓰러짐 등의 응급 상황을 자동으로 감지해 119에 신고를 하는 서비스인데요. 대상자는 모두 2,100여 가구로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면 됩니다.